당신은 지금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결혼이라는 문제는 단순한 감정의 흐름으로만 결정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의 인생에 가장 치명적인 함정이 될 수 있는 관계를 경고하면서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여기서 멍에라는 표현이 사용된 이유는 단순한 호감이나 감정 차원이 아니라 삶 전체와 방향, 그리고 영혼의 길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지금 사랑하고 있는 그 사람, 혹은 결혼을 고민하고 있는 그 사람은 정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동행자입니까? 사랑은 본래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선물이지만 그것이 하나님 아래서 다스려지지 않을 때는 달콤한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외로움 때문에, 따뜻한 말 한마디나 작은 친절 때문에 마음을 내어줍니다. 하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결혼의 기준은 내 감정이나 기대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어야 합니다. 그 사람이 당신을 하나님께로 더 이끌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방식에 조금씩 적응하게 만들고 있습니까? 사탄은 빛의 천사로 가장하여 다가옵니다. 따라서 겉모습이나 매너가 아니라 열매를 보아야 합니다. 믿음의 열매가 분명히 보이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교회에는 다니지만 삶의 방식은 세상의 기준을 따라가고 있는 사람입니까? 만약 직업이나 재정, 성격이나 외모와 같은 조건들이 기준이 되어 당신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면 이미 눈에 보이지 않는 덫에 걸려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혼은 단순한 동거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는 사명의 공동체입니다. 예수님은 교회를 자신의 신부로 삼으시며 죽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우리의 결혼에도 그 십자가적 헌신이 깔려 있어야 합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미래 속에 십자가가 보입니까? 아니면 행복, 안정, 사랑, 만족 같은 단어들만 중심이 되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은 복음이 말하는 결혼이 아니라 세상이 말하는 계약일 수 있습니다. 루이스는 사랑은 그 자체로 안전하지 않으며 하나님의 사랑 아래 있을 때만 비로소 안전하다고 말했습니다. 당신의 사랑은 과연 하나님의 사랑 아래 있습니까? 상대방에 대한 감정은 많지만 하나님을 향한 경외가 적다면 그 관계는 영적으로 매우 위험합니다. 결혼은 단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자녀와 가정, 인생 전체를 흔들 수 있는 영적 방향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영혼을 잃으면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 결혼도 동일합니다. 조건이 완벽하고 안정감을 느낀다 해도 영혼이 병든다면 그 모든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진정한 결혼은 당신을 하나님께 더 가까이 이끄는 방향이어야 합니다. 지금의 설렘이나 안정감이 하늘의 영광을 가리고 있다면 그 사랑은 반드시 점검받아야 합니다. 마음이 머무는 곳이 곧 보물이 됩니다. 만약 그 보물이 하나님이 아니라 어떤 사람이라면 이미 그 관계는 우상의 자리에 서 있는 것입니다. 결혼은 인간적 보상의 완성이 아니라 거룩한 연합입니다. 당신은 지금 반드시 하나님께 질문해야 합니다. 이 길이 주님의 길입니까?
당신이 결혼을 눈앞에 두고 있다면 지금 가장 필요한 것은 감정의 확신이 아니라 영적인 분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음에 드는 감정이나 안정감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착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 마음이 얼마나 쉽게 속을 수 있는지를 경고합니다. 사탄은 당신이 순종하려는 바로 그 순간에 거짓 확신을 심어줍니다. 당신이 믿는 확신이 실제로는 두려움을 감추려는 자기 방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있다고 생각하면서도 사실은 욕망을 따르고 있을 수 있습니다. 루이스는 고통이 하나님의 메가폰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많은 사람은 고통이 오기 전에 미리 편안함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그 편안함을 줄 것 같은 사람에게 마음을 줍니다. 하지만 편안함은 반드시 좋은 신호가 아닙니다. 영적으로 보면 오히려 경고일 수 있습니다. 편안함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결정을 내린다면 그것은 이미 위험한 길에 발을 들여놓은 것입니다. 초대 교회의 성도들은 단순히 친밀감 때문에 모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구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결혼 역시 똑같습니다. 외롭지 않기 위해서 혹은 성적인 충족이나 안정된 생활을 위해서만 결혼을 선택한다면 방향 자체가 잘못된 것입니다. 그런 관계는 사명의 공동체가 아니라 자기 욕망의 피난처일 뿐이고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당신의 선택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동행자와의 연합인지 아니면 단순히 공허함을 채우기 위한 만남인지를 반드시 점검해야 합니다. 요한복음에서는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했다고 기록합니다. 우리의 마음도 그렇습니다. 내 판단이 옳다고 여길지라도 사실은 어둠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결혼에 대한 기준이 성경에 뿌리내리지 않았다면 지금 당신은 어둠 속에서 걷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은 우리를 초월하도록 요구합니다. 그렇다면 당신이 사랑하는 그 사람과 함께 예배드릴 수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나눌 수 있습니까? 서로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할 수 있습니까? 이것이 불가능하다면 시작부터 그 결혼은 불순종 위에 세워지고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에서는 하나님의 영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려는 것에 대해 책망합니다. 결혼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로 시작했지만 결국 외적인 조건, 현실적인 안정, 부모의 기대, 세상의 기준으로 끝난다면 그것은 영적으로 실패한 선택입니다. 당신이 지금 선택하려는 사람은 진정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단지 당신의 공허함을 메워주는 수단입니까? 마귀는 신자가 자신의 욕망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착각하게 만드는 순간 가장 크게 기뻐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당신의 확신이 정말 주님의 인도입니까? 아니면 잘 포장된 자기 욕망입니까? 반드시 분별해야 합니다. 로마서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마음이 새로워진 사람은 외모나 조건으로 상대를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봅니다. 혹시 지금 당신은 그 사람과 함께할 때 어떤 사람이 되는지에 더 집중하고 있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이미 중심을 잃은 것입니다. 결혼은 누구를 만날까의 문제가 아니라 결국 누구를 따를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인생의 방향을 결정하는 선택이라는 사실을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많은 이들이 사랑만 있으면 결혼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그 사랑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출발하지 않았다면 그것은 불순종에 가까운 환상일 수 있습니다. 따뜻함과 안정감이 있다고 해서 하나님의 인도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루이스는 인간의 자연적 사랑은 시간이 갈수록 왜곡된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 없이 출발한 사랑은 결국 자기중심적이고 조건적인 사랑으로 변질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원리는 결혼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지금 당신이 맺고 있는 관계가 당신을 겸손하게 만들고 있습니까? 아니면 더 요구하고 더 자기중심적으로 만들고 있습니까? 만약 후자라면 이미 경고 신호가 울린 것입니다. 때로 우리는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다고 믿지만 정작 그 사랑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마귀는 바로 그 틈을 노리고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속삭이며 우리의 판단을 흐리게 합니다. 사탄은 언제 당신이 은혜를 받을 준비가 되었는지를 누구보다 잘 압니다. 그래서 당신의 귀에 달콤한 생각을 심습니다. 하나님도 내가 행복하길 원하신다. 너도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 같은 속삭임 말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당신이 사랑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그 사랑은 거룩을 향해야 합니다. 단순히 감정의 위로와 자기 만족에 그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라 인간적인 집착일 뿐입니다. 당신이 지금 따르는 사랑이 거룩으로 이끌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저 편안함과 만족만을 주고 있습니까? 고린도전서는 사랑이 오래 참고 온유하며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당신의 관계 안에는 인내와 온유가 있습니까? 아니면 조급함과 불만, 서로를 통제하려는 욕구가 있습니까? 대화의 중심은 말씀과 기도입니까? 아니면 미래 계획과 현실 계산입니까? 루이스는 인간은 영원을 붙들 수 없는 연약한 존재라고 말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이 그 영원을 버티게 합니다. 만약 당신의 결혼이 이 영원의 감각을 흐리게 만들고 있다면 그것은 삶 전체를 흔드는 위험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결혼은 인간이 만든 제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이루어지는 거룩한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상대의 기준도 세상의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 앞의 태도를 보아야 합니다. 예배하는 모습, 회개하는 자세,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 이 세 가지가 없다면 아직 결혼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것입니다. 아무리 재정적으로 안정되어 있거나 성품이 온화해 보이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무릎 꿇지 않는 사람은 끝내 자기 방식대로만 살아가려 할 것입니다.
결혼은 서로의 낭만과 위로를 채우는 수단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고 복음을 살아내는 자리입니다. 당신은 지금 단순히 한 사람을 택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사도들은 말씀을 위해 모든 것을 내려놓았습니다. 결혼 역시 당신에게 내려놓음을 요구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더 움켜쥐게 만들고 있습니까? 내가 어떤 모습으로 변화되고 있는지, 그리고 상대가 나를 어떤 길로 이끌고 있는지를 분별해야 합니다. 진짜 사랑은 상대방의 유익을 위해 기꺼이 자신을 희생할 준비를 포함합니다. 세상이 말하는 사랑은 너 없으면 못 산다는 감정적 집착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 사랑은 상처와 외로움에서 비롯된 자기 위안일 수 있고 결국 쉽게 무너집니다. 참된 사랑은 당신을 예수님을 닮은 사람으로 만들어야 하며 동시에 상대를 하나님께 더 가까이 이끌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그 사랑은 반드시 한계에 부딪히게 될 것입니다. 아무리 오랫동안 관계를 이어왔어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멈춰야 합니다. 요한계시록은 마지막 날 주 앞에 선 자들을 신부로 묘사합니다. 그 신부는 거룩과 순결로 준비된 자입니다. 결혼을 준비하고 있다면 먼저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준비된 신부인지, 그리고 상대가 함께 그 길을 걸을 수 있는 동행자인지를 돌아보십시오. 지금의 감정에 속지 말고 지금의 안정감에 안주하지 마십시오. 오직 하나님의 시선으로 결혼을 해석하십시오. 당신이 영적으로 깨어날 때 사탄은 반드시 반응합니다. 특히 결혼을 준비하는 시점은 영적 전쟁이 가장 치열하게 일어나는 순간입니다. 왜냐하면 결혼은 하나님이 세우신 가장 거룩한 연합이기 때문입니다. 부부는 한 몸으로 부름받았으며 이 연합은 곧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는 구조입니다. 그렇기에 사탄은 결혼이라는 제도를 깨뜨리려는 시도를 끊임없이 합니다. 루이스도 사랑이라는 이름을 빌려 영혼을 무디게 만드는 것이 사탄의 전략 중 하나라고 말했습니다. 마가복음에서 귀신들은 예수님께서 명하실 때 먼저 그분을 알아보았습니다. 이는 영적 세계가 하나님의 권위에 누구보다 민감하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당신 또한 말씀과 기도의 자리를 지키며 더 깊은 예배자로 서기 시작하면 사탄은 당신의 관계를 흔들어 놓으려 할 것입니다. 그 대상은 바로 당신이 가장 의지하는 사람이 됩니다. 결혼을 앞둔 연인이나 배우자가 될 사람과의 관계에서 반복적으로 오해와 충돌이 발생하고 감정의 폭발이나 신뢰의 균열이 생긴다면 단순한 성격의 차이로만 보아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영적 싸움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결혼을 준비할 때 가장 중요하게 살펴야 하는 것은 겉으로 드러나는 말투나 태도가 아닙니다. 그 관계 안에 흐르고 있는 영적 분위기입니다. 말씀은 언제나 관계의 상태를 드러냅니다. 고린도후서에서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긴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의 관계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연애 방식과 별 다를 바 없는 모습입니까? 성경은 분명히 경고합니다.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 이것은 단순히 종교적 문제만이 아닙니다.
영적인 방향이 다르면 결국 걸어가는 길의 끝도 다르게 됩니다. 오늘 당신이 예배 자리로 나아가고 회개의 기도를 드리며 말씀 앞에 자신을 낮추고 있다면 그 사람도 동일한 방향으로 걷고 있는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결혼은 같은 목표를 바라보는 두 사람이 함께 걸어가는 길입니다. 지금은 감정이 크기 때문에 차이가 보이지 않을지 몰라도 시간이 흘러가면 반드시 각자의 영적 방향성이 드러나게 됩니다. 당신은 주를 섬기고 교회에 헌신하길 원하는데 상대는 단순히 조용한 일상만 추구한다면 그 차이는 결국 균열이 됩니다. 루이스는 사랑은 자기 부인의 고통이라고 했습니다. 당신은 상대를 위해 어떤 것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까? 그리고 상대는 하나님을 위해 무엇을 포기할 수 있습니까? 외로움이나 사회적 압박 때문에 결혼을 서두르려 한다면 그 순간부터 당신의 신앙은 심각한 위험에 노출됩니다. 로마서는 하나님의 뜻은 선하고 기뻐하시고 온전하다고 선언합니다. 당신의 결혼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입니까? 아니면 사람들의 기대와 눈치 혹은 외로움의 공허가 만든 선택입니까? 하나님은 타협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당신을 예수님 닮은 사람으로 세우시기 전까지 결코 멈추지 않으십니다. 결혼 역시 이 과정을 포함합니다. 사탄은 지금도 속삭입니다. 이 사람이 전부라고, 이 사랑이 아니면 안 된다고. 그러나 성경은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모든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당신의 관계 안에서 주님의 주권은 분명히 드러나고 있습니까? 아니면 점점 희미해지고 있습니까? 결혼이 좁은 길입니까? 아니면 넓은 길처럼 보이지만 결국 멸망으로 향하는 길입니까? 결정은 결국 당신의 영혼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그 영혼의 상태는 결혼이라는 여정을 흔들림 없이 붙들 수 있는지 아닌지를 결정합니다. 지금의 관계 안에서 반드시 점검하십시오. 깨어 있으십시오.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드러날 때까지 성급히 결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를 절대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결국 결혼을 앞둔 당신이 반드시 던져야 할 마지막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지금 함께하려는 그 사람이 당신의 영혼을 하나님께 더 가까이 이끌고 있습니까? 아니면 눈에 보이지 않게 조금씩 하나님과 거리를 두게 만들고 있습니까? 인간은 누구나 사랑을 갈망합니다. 평생을 함께할 동반자를 원하고 안정된 가정을 꿈꿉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 모든 바람보다 우선되는 진리를 가르칩니다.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관계라야 진짜 하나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사랑은 결코 완전할 수 없습니다. 루이스는 사랑을 네 가지로 구분하며 그 중에서도 가장 깊고 신성한 사랑은 아가페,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말했습니다. 만약 당신의 사랑이 이 아가페적 기초 위에 서 있지 않다면 결국 인간적 기대와 이기심 때문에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처음에는 설레고 행복해 보이지만 결국 어떤 기반 위에 세워졌는지는 시간이 지나며 드러나게 됩니다.
사도행전에서 성령으로 하나 된 초대교회는 곧 박해를 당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관계는 반드시 영적 시험과 방해를 겪습니다. 때로는 말 한마디 오해로, 때로는 과거의 상처가 불쑥 드러나 신뢰를 흔듭니다. 위험한 것은 이런 흔들림 속에서 괜찮겠지라는 자기 위안에 머무는 것입니다. 그 상태가 바로 마귀가 가장 좋아하는 틈이기 때문입니다. 루이스는 인간이 선과 악 사이에서 명확하지 않은 회색 상태에 머무를 때 가장 쉽게 미혹된다고 말했습니다. 지금 당신의 관계가 확신보다는 혼란으로 가득하다면 그 혼란 속에서 결정을 내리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거룩함이 없이는 주를 볼 수 없다고. 결혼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의 관계가 하나님의 얼굴을 더 사모하게 만듭니까? 아니면 상대에게 점점 더 의존하게 만듭니까? 후자라면 그 사랑은 우상의 자리에 서게 될 위험이 큽니다. 루이스는 인간의 이기적 욕망과 안전에 대한 집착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막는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의 사랑이 하나님을 향해 열려 있는지 아니면 자기 위로를 위한 틀에 갇혀 있는지 정직하게 점검해야 합니다. 세상은 경제력, 외모, 성격, 조건이 결혼의 기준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배우자가 하나님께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인지를 보라고 가르칩니다. 고린도전서는 사랑이 오래 참고 교만하지 않으며 진리를 기뻐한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당신의 관계 속에서는 인내와 온유, 진리에 대한 기쁨이 자라고 있습니까? 아니면 불평과 조급함, 서로를 통제하려는 욕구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까? 이 모든 징후는 반드시 영적 분별의 신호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결혼은 단순히 인생의 동반자를 선택하는 사건이 아닙니다. 그것은 동시에 당신의 영적 방향을 선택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결혼 직전의 사람들은 가장 많은 혼란을 겪습니다. 이유 없는 다툼, 설명하기 어려운 감정, 기복, 말할 수 없는 불안과 압박들. 이것을 단순한 심리적 변화로만 본다면 크게 속는 것입니다. 그 모든 혼란은 순종을 시험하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합니다. 결혼은 자기 십자가입니다. 당신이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자신의 뜻을 강하게 주장한다면 이미 그것은 십자가가 아니라 욕망입니다. 결혼은 자신의 욕망을 꺾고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는 자리입니다. 지금 준비하는 결혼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겠습니까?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속이지 않으십니다. 결혼을 앞둔 당신에게 오늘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멈추어 서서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반드시 이 질문을 던지십시오. 주님, 이 사람이 하나님이 보내신 동행자입니까? 이 질문 앞에서만 참된 평강이 주어집니다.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언제나 분명한 응답을 주십니다.